어, 예, 뽑, 하나 뽑으면 돼요? 아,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어, 테일즈러너 전문 크리에이터 민크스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저는 어, 현재는 이제 테일즈 러너라는 게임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서 유튜브 크리에이터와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방송 어, 스트리밍으로 찾아뵙고 있는데요. 근데 앞으로는 이제 모바일 게임, 어, 모바일 게임 채널도 새롭게 운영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, 더 재밌는 영상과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굉장히 또 어, 잘못 골라가지고 어, 인터뷰가 힘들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, 어, 우리 영상 봐주신 분들 우리 민튜브 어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, 그 다음에 앞으로 모바일 게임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남았어요? 예, 그래요. 어, 예, 그리고 우리 GTH 채널과